안귀령 상근부대변인 서면브리핑, 이재명 대표 이낙연 전 대표 면담 관련 브리핑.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오후 3시 30분경 단식투쟁 11일차를 맞은 이재명 대표를 방문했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는 “걱정이 되어서 왔는데 많이 수척해지셨다”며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염려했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는 “국민들도 이 상황을 착잡하게 보고 있다”며 단식을 거두고 건강을 챙겨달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이재명 대표는 “건강도 챙겨야 하지만 이 정권의 폭주를 조금이라도 막아야 한다”고 답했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는 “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르는 싸움이니 건강을 잘 지켜야 한다”며 재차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염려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“아직은 괜찮다”며 “우리는 지금 경험하지 못했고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상황을 맞았다”고 말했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는 “동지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”며 “동지들을 위해 단식 중단 의견을 받아달라, 동지들의 걱정을 덜어달라고 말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는 이낙연 전 대표에게 어려운 걸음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.